오늘 본문은 레위 지파와 아론 자손이 받은 그 유업에 대한 말씀입니다. 창세기 49장에서 야곱은 자신의 12 아들에게 축복을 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레위 지파 자손들에 대한 야곱의 축복은 저주에 가까웠습니다. 야곱은 시므온과 레위가 디나의 일로 인하여 세겜 사람들에게 행하였던 그 잔인한 일로 야곱은 그들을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대 시대 부족이 모여 살지 않고 흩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곧 힘의 약화를 상징하였습니다. 모여 살아도 외적의 침입을 막기 어려운데 흩어진다는 것은 결코 상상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이야 가족을 떠나서 또 일자리를 찾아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이렇게 쉽게 이사를 가곤 하지만, 그러나 고대 시대는 부족 사회였습니다. 부족을 떠나서는 그 생명도 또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부족을 떠나 산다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의 생명을 포기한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그네를 불쌍히 여기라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생명을 보장받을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레위는 이런 야곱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 백성들은 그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그것을 섬기고 말았습니다. 이때 모세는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그들을 심판할 지원자를 모집하게 되는데, 이때 레위 지파가 자원하여 우상 숭배자들을 심판함으로써 이스라엘 전체에 미치는 하나님의 진노를 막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즉 원수를 갚는 데 사용하였던 이 레위 지파의 잔인성이 하나님을 향한 선한 열심으로 바뀌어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레위 지파를 축복하시어서 이스라엘의 제사장이 되어 각 지파에 흩어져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법도를 가르치며 주의 제단을 섬기는 일을 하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주도 하나님 안에서는 그것이 축복으로 바뀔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레위 지파에게 저주를 가져다 주었던 그들의 단점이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되어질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 그들에게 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약점과 단점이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의 일하시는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열심이 내 욕망과 내 뜻을 이루는 데 사용되어질 때 그것은 나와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욕망의 결과는 죄를 낳고 죄는 사망을 낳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열심이 하나님을 위하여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되어질 때 그것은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너는 이것 때문에 안 돼, 너는 이것 때문에 제대로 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우리의 그 단점이 또 우리의 인생의 발목을 잡는 것 같은 그 우리의 약점이 오히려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쉽게 자기를 정당화하고 변명하는 데 익숙합니다. 나는 이것 때문에 안 돼. 나는 이것 때문에 할 수가 없어. 우리 자식은 참 똑똑한데 선생님 잘못 만나서, 친구 잘못 만나서 그래서 안 돼 라고 이야기들 종종 하는데, 오히려 그 약점이, 나의 그 단점이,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의 일하시는 통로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정당화하고 변명하기보다는 오히려 나의 약점을 인정하고, 그래, 맞아, 나는 이것이 부족해. 맞아, 나는 이것이 약해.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레위 지파를 위해 이스라엘 각 지파는 그들이 분배받은 땅에서 성읍들을 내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제비 뽑아 각각 흩어져 48개의 성읍에 거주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아론의 후손들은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으로서 유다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성읍을 받아 그곳에 거주하게 됩니다. 이처럼 각 지파에 흩어져 거주하는 레위인들은 재판을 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법도를 가르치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도와 행하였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레위 지파가 가지는 정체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가시적인 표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방 신들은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기 위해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형상을 만들어 마치 자신이 존재하는 것인 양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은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레위인들과 그들이 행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셨던 것입니다. 즉 레위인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그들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는 증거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레위인들은 일반 백성들보다 더 거룩하고 또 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했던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은 그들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들이 비록 땅을 자신들의 기업으로 받아 땅을 일구어 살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그들의 생계를 책임져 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신명기에서 모세가 약속한 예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그 대적들을 꺾어 그들을 승리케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오늘날도 하나님은 자신의 존재를 세상의 그 어떤 형상을 통해서 증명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 하나님의 소유된 그의 백성된 우리들, 왕 같은 제사장이요 택하신 하나님의 족속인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요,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바로 그의 백성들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성도님들의 자녀들이 그 부모의 신앙을 잘 이어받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부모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 부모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자녀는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본다는 사실입니다.
주일학교 선생님도 중요하고 또 주일학교 사역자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못지않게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자녀들에게 계승시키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을 바라본다고 그래요. 힘들고 어려운 일만 생기면 원망하고 짜증내고 불평하는 그 부모의 모습을 통해서 자녀는 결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자신의 것을 움켜쥐려고만 하고 욕심 부리고 이기적으로 행하는 그 부모의 모습을 통해서 자녀는 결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하는 자들입니다. 물론 우리 모두가 목사가 돼야 되고 전도사가 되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있는 그곳, 또 우리가 무엇을 하든 그 행하는 그곳 가운데, 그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고 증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디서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계를 책임져 주십니다. 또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그 어떤 문제도, 그 어떤 대적들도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 우리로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힘으로 또는 내 능력으로 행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참 주인 되시며 그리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려 하나님을 증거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는 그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 또 우리의 삶에 세상 사람들이 그것 가지고는 안 돼, 일찌감치 포기해 라고 말하는 우리의 그 현실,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것을 바꾸어 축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통로로 삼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온전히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